이제 곧 출발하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부산 경남의 1경주 국산 6등급 1200m 승부입니다. 바깥쪽 출발이 좋았던 10번 로드 투 미러클. 그러나 안쪽에서 먼저 유일한 2세마 1번 당대스타가 빠르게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국산마였던 돌아온 현표의 자마인 1번 당대스타, 그리고 바깥쪽에서 8번 샤이닝 모닝과 9번 더빅샷이 치고 나오면서 바깥쪽 2, 3위로 따라붙었습니다. 안쪽에서 2번 플라잉 더 포드가 4위로, 바깥쪽 7번 원더풀 비더는 5위입니다. 10번 로드 투 미러클이 선두그룹 끝자락 6위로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해서 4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안쪽 1번 당대스타, 바깥쪽 8번 샤이닝 모닝과 9번 더빅샷 세 마리가 목차 머리차에 접전을 펼치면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이제 직선주로 초입입니다. 1번 당대스타와 바깥쪽 8번 샤이닝 모닝, 여기에 9번 더빅샷 세 마리의 접전 속에 한가운데 근소하게 앞서기 시작하는 8번 샤이닝 모닝입니다. 안쪽에서 2위 버티고 있는 1번 당대스타, 바깥쪽에서는 9번 더빅샷이 근소한 차이로 3위. 이때 2번 플라잉 더 포드가 안쪽에서 추진해 나오고 있습니다. 종반 바깥쪽 치고 나오는 7번 원더풀 비더까지 종반 혼전 상황 속에서 선두는 7번 원더풀 비더, 4세 늦게 데뷔전을 치르는 7번 원더풀 비더와 안쪽에 2번 플라잉 더 포드입니다. 7번 2번 7번 원더풀 비더 최은경 기수와 함께 늦게 데뷔했던 4세마가 데뷔전을 우승으로 장식하게 됐습니다. 기대를 모았던 2번 플라잉 더 포드가 안쪽에서 추입해 나오면서 7번 원더풀 비더, 2번 플라잉 더 포드, 부산을 대표하는 여성 기수 두 기수가 원더풀 비더, 플라잉 더 포드와 함께 1, 2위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3위는 8번 샤이닝 모닝이었습니다. 부산 경남의 1경주 국산 6등급 신예마들의 1200m 경주였습니다. 전체 경주 실황.